어, 뭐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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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빨리 빨리 빨리. 이 층이겠지? 지랄하고 앉아있네 진짜. 제대로 들어갔다 이거. 뭐야? 어이 뭐야? 가까운데? 반드시 가야지. 가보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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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삼뚝 삼뚝 삼뚝. 오케이, 여기까지. 어, 뭐야 뭐야 뭐야. 저건 또 뭐야? 디비에스? 디비에스 진짜예요? 헉! 진짜 디비에스예요? 싹 다 납치. 절대 안 주지. 이 게임에 나 빼고 삼독이 있는 새끼는 있을 수가 없다. 응? 부스스의 디비에스. 이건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조합이 아닌가. 어, 왜 털려있어? 오케이. 뭐야 씨발. 가보자. 가자. 씨발 이거 뭐야 이거. 오케이, 일단 쟤 좆됐어. 아, 잘못했네 그냥. 어, 쟤 뭐야.
돌, 돌 끼고 돌 끼고 돌 끼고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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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이씨, 모냥 다 빠졌네 그냥. 이건 갈만한데? 가서 죽일만한데? 뭐야 이거? 절대 안 되지. 응? 아니 어떻게 디비에스랑 심리전을 하지? 이 새끼는 심리가 없어. 심리전을 해도 이기고 안 해도 이겨. 손가락만 있으면. 피구공이다. 어떡해. 아 잠깐 잠깐만. 너무해. 저기까지 어떻게 가? 아 좀만 더. 이거 아니야. 좆됐다. 어떡해. 진짜 어떡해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몇 초였지? 어? 탑 투? 이씨발! 소리, 소리도 못 들었는데?
뭐야? 누가 있었어? 또 안 나올 거지. 아니 뭐야. 아니 뭐 저따구로 게임할 거면 왜 해 배그를. 그냥 이해가 안 가네. 아니 총 쏠라고 게임하지 사람 죽이려고 게임하냐? 사람 죽이고 그냥 꺼. 그냥 죽어줄게. 꺼 그냥 오늘. 그래 살아라 그냥. 차가 없노. 어 뭐야 뭐야 뭐야. 일로와 이 새끼야! 바로 딱 부스스를 딱. 아, 나 찐따랑은 안 논다. 어 뭐야 이거. 십인싸잖아. 바로 이 몸개그를 딱 조져버리네. 응? 더트바이크, 밀배, 플러스 다리, 유아이 꺼. 가자. 엄마! 어. 어, 내가 원하던 그림이 이게 아닌데. 약간 좀 총 막 뒤에서 쏘고 옆에서 쏘고 하늘에서 쏘고 그걸 내가 막 뚫고 지나가면서, 아니 좀 그렇게 해야지 뭐가 나오겠지 얘들아. 예, 어우 십오 배율을 이렇게 또 어휴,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어휴, 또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을 텐데, 네, 아유 수고하셨습니다. 십팔 뭐야, 어떻게 쏜 거야? 또 지랄한다.
왜 막혀있냐? 잠깐 잠깐 잠깐. 안전하다 안전하다. 형님 반갑습니다. 같이 좀 쓰시죠. 반갑습니다. 에. 뭐지? 미친놈인가? 미친 상남자신가? 아니네?